캡틴이 앰뷸런스를 타고 병원에 도착했어요. 환자들이 차례를 기다리고 있나 봐요.
종합병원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병동이 많이 있어요. 제가 의사 선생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티 간호사는 정말 친절해요. 친구들이 푯말을 보고 아픈 사람들을 알맞은 곳으로 안내해 주세요.
어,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유, 저는 귀도 아프고 목도 아파요. 이비인후과로 가세요. 어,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눈이 아파요. 앞도 잘 보이지 않고요.
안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피부가 가려워요. 아유.
피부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킥보드를 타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정형외과로 가세요.